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엘앤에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의 현재 주가 오늘도 뭐 보합권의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주봉으로 현재 차트를 보고 계신데 이 주봉으로 보더라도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엘앤에프가 얼마나 주가가 바닥권에 있는지 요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동안 정말 오랫동안 주가가 상승을 보여서 최고점인 35만 원 선까지 이렇게 찍어줬었던 우리의 엘앤에프. 자, 그 명성을 전부 다 주가의 하락세로 인해서 굉장히 큰 우리 주주들의 손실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이 엘앤에프가 크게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지금 현재 주가가 바닥권에서 이렇게 상승을 한 뒤에 한번 눌러졌지만 이제 다시 큰 사이클을 그리면서 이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바닥권 초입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이 거래량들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뭐 기관이나 연기금들의 매수세가 동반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로 바뀌고 있고, 자, 지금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 BW 발행을 했었죠. 자, BW를 3천억을 발행을 했습니다. 자, 일반 공모에서 3천억을 발행을 했는데 무려 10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자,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일반 청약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앤에프가 엄청난 인기를 얻으면서 지금 현재 이 10조 원 자금이 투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3천억 원은 그래서 안정적인 이 확보가 되었고요. 이 돈으로 지금 현재 이 양극재에 대한 생산을 늘리는 신규 공장이죠. 엘앤에프 플러스를 법인을 설립해서 공장을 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9만 원대까지 주가가 찍은 뒤에 현재 6만 원까지 내려와 있지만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다 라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드릴 거고, 자, 물론 주가가 올라갈 때 허들이 조금씩은 있어요. 여러분들 뭐 차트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9만 원 선, 9만 원 선에서 이렇게 저항선을 맞고 내려온 부분들이 있지만 아직까지 이 저항선들이 이렇게 좀 산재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소 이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20만 원 돌파할 수 있는 충분한 파워와 지금 뭐 기관들과 외인들, 특히나 뭐 JP모건이나 모건스탠리 이런 외국계 투자 기업들이 지금 요 엘앤에프를 매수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리포트를 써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엘앤에프에 대한 매매 전략. 자, 매매 전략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N자 형태를 띄면서 저항선과 함께 맞물려서 이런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이런 시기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바닥에서 매수했으면 고점에서는 반드시 매도해서 수익을 보신 다음에 기다리셨다가 바닥권에 또 다시 한번 매수하는 이러한 매매 전략을 똑똑하게 가져가야 됩니다. 자, 이러한 매매 전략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요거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는 기능 요거밖에 없습니다. 많이들 눌러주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엘앤에프의 공매도 오늘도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 공매도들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얘네들 때문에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어요. 공매도 매매 비중을 보시면은 하루 거래량의 거의 10%는 그냥 우습게 넘어갑니다. 많게는 요 30%대까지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죠? 여기 요 구간. 자, 얘네들이 이렇게 많이 공매도를 한 이후에 공매도 거래 정지가 이렇게 며칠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공매도들이 악의성 일부러 보도자료를 막 낸 다음에 주가를 일부러 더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얘네 평균 매매 단가를 보세요. 얼마예요? 6만 원과 요 7만 원 사이에 이렇게 공매도를 엄청나게 쳤습니다. 그럼 차트로 돌아가서 자, 6만 원과 7만 원 사이에서 공매도를 쳤다라는 거는 자, 어디예요? 자, 요 구간이죠. 여러분들. 자, 요 구간에서 공매도를 엄청나게 쳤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요 공매도들이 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얘네들은 손실이 되는 거예요. 공매도들은 주가가 떨어져야 수익이고요. 주가가 올라가면은 뭐다? 손실입니다. 그래서 주가를 빠르게 뛰어 올려야 됩니다. 빠르게 뛰어 올려서 얘네들이 지금 현재 우리 개인분들의 자산을 갉아먹으려고 이렇게 주가를 떨어뜨리는 그런 명분들을 싹 다 없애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손실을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을 경우에, 이렇게 올라왔을 경우에는 얘네들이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때, 하락 구간이죠. 요 떨어질 때 주가를 빌려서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빌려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갚아야죠. 매수해서 갚아야 됩니다. 이렇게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수가 들어오는 거를 뭐라고 한다? 숏 커버라고 한다. 숏 커버. 그죠? 숏 커버가 들어오면은 주가가 여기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공매도가 더 크게 상승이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뛰어 올릴 수 있는 방안을 반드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이러한 전략들이 조만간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엘앤에프 정말 중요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만큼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 영상 찍어드리고 실시간으로 문자와 카톡으로 안내해 드리니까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엘앤에프와 관련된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여기 자료 보세요. 지금 BW 공모 3천억 원 공모였어요. 3천억. 자, 3천억 공모에 몇 조? 10조 원이 몰렸습니다. 10조 원이. 이게 개인들 자금보다는 자, 기관들과 자, 외국계 투자자들, 외국 투자자들이 엄청난 돈을 들고 들어왔다는 이야기예요. 자, 일단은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이렇게 일반 공모에 10조 원이 몰렸다는 거는 인기가 많다. 얘네들을 매수하고 싶어 한다. 자, 이런 뜻인데 여기서 매수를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매수를 할 거예요. 일반 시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엘앤에프의 주가가 다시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이유는 일단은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이 미래 전망이 굉장히 밝습니다. 자, 지금 북미 지역의 ESS 에너지 저장 장치다 이렇게 부르는 그런 배터리인데요. 자, 지금 현재 미국 쪽의 수요가 엄청납니다. 자, 이게 어디에 사용되냐면은 자, AI죠, AI. 자, AI 데이터 센터입니다. 데이터 센터의 구축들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 요 에너지 저장 장치는 필수예요. 필수. 그래서 앞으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고, 기존에 이 배터리 수요 하나 믿고 양극재를 만들었었던 엘앤에프가 여기에 플러스 ESS, 여기에 플러스 자, 로봇 전부 다 배터리 들어가요. 플러스 자, 이동하는 것들. 자, 뭐 전기 자전거죠. 그다음에 전기 오토바이 등등등해서 이동 수단들이 전부 다 이 배터리를 탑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배터리 뭘로 만든다? 양극재로 만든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도 테슬라가 단독으로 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테슬라가 엘앤에프를 독점 계약을 하고 있어요. 기존에는 하이니켈 양극재죠. 하이니켈. 자, 니켈 함량이 굉장히 많은 이 하이니켈 양극재를 자, 독점으로 공급하기도 했었고, 이번에는 LFP 배터리를 다이렉트로 공급을 합니다. 이게 배터리가 아니라 양극재로 진행을 하는 건데, 자, 지금 테슬라 쪽에서 이 LFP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증가에 따라서 더 양을 늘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EV 쪽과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쪽에도 더 많은 이 수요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이 엘앤에프 다시 어떻게 된다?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충분히 20만 원 이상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재탄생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뭐 손실을 보고 있는 우리 주주분들 절대 쫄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3천억 원 BW 발행을 했잖아요. 요걸로 뭘 만들었다? 자, 엘앤에프 플러스를 설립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LFP 양극재 전용 공장입니다. 연 6만 톤 생산해서 어디를 납품한다? 자, 테슬라, GM, 포드 등등등에 납품을 하고요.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인 LG, 엔솔, SK온, 삼성 SDI, 자, 이쪽에도 함께 납품을 합니다. 자, 그만큼 엘앤에프의 이 LFP 양극재의 퀄리티가 좋다라는 거고요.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뭐 큰 관심 그리고 큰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주가 다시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차트는 항상 우리 여러분들 아시는 것보다 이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고 올라가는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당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가가 현재 요 바닥권에 있지만, 자, 일단 1차적인 상승 나온 뒤에는 무조건 뭐 해야 된다? 매도해서 수익 보셔라. 수익 보시고 기다리셨다가 다시 바닥권에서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셔라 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 자, 이러한 매매 전략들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가시고요. 야, 이런 매매 전략을 실시간으로 보지 못하면 꽝이에요, 꽝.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어떤 정보가 나와요? 굉장히 중요한 호재 정보들이 나오는데, 호재 정보가 바닥권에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간 뒤에 요 위에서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보도자료를 보고 들어가면 전부 다 고점에 물려요, 우리 여러분들이. 그래서 매매 전략과 이런 중요한 정보들, 특히나 공급계약과 같은 이런 비공개 정보들이 굉장히 주가를 많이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호재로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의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매매 전략과 이런 매수가, 남들보다 좀 더 유리한 매수 매도가, 그 다음에 이런 비공개 정보들을 먼저 좀 알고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확실하게 높여보실 분들은 저한테 신청하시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23-8849입니다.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엘앤에프 할 때 이렇게 LN이라고 작성을 해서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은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자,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 다음에 이 정보들까지 함께 실시간 라이브로 함께 보내드립니다. 제가 문자와 카톡, 텔레그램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 주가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하다 보시면은 주가가 어느새 이만큼 올라가 있네. 그리고 일하다 보면 또 주가가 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요거를 24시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매수가를 보내드리고 고점에서는 매도가를 이렇게 요 문자나 카톡, 텔레그램을 보내드리니까 놓칠 일이 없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 매매 전략을 저와 함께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요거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진행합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그냥 뭐 해주시면 된다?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주위에 계신 분들한테 소문 좀 잘 내서 함께 수익들 좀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위에 전화번호로 엘앤에프 할 때 LN 이렇게 두 글자 작성해서 문자로 신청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굉장히 큰 급등이 시작이 될 겁니다. 절대 우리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하셔서 수익들 좀 대박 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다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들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이번 공급계약과 관련된 내용들까지 제가 좀 핵심 투자 자료에다가 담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무조건 보고 투자하시고요. 요거는 뭐 공부하면 남들 거 되는 거 아니라 여러분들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매수가와 매도가, 매매 전략은 뭐 숫자만 아니라 이렇게 차트까지 이렇게 그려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매수가와 매도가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런 매매 전략과 함께 비공개 호재 정보 요 내용도 함께 포함해 놨습니다. 꼭 보시고요. 자, 요거 신청 방법은 자, 여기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엘앤에프 할 때 LN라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게 뭐 무료라고 해서 이게 뭐 이상한 자료 아니고요. 굉장히 5대 증권사에서 그리고 JP모건이나 뭐 모건스탠리 이런 데서 발표한 리포트에 대한 최종 기관들과 외인들만 알고 있는 그런 중요한 정보들이에요. 꼭 보시고 투자하셔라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문자로 LN이라고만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제가 이 핵심 투자 자료에다가 담아놨으니까 일석이조의 수익을 꼭 보시기 바래요, 여러분들. 자, 앞으로 여러분들 수익도 좀 많이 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뭐 영상 항상 잘 찾아줘서 보고 계신데 제가 무료 추천 종목으로도 일주일 사이에 50% 이상 상승한 종목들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기회 또 잡아가시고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전화번호가 010-2318-9413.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010-2318-9413으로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바로 엔비디아의 CEO인 젠슨 황입니다. 자, 이 젠슨 황이 이 AI 산업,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한 시기가 바로 2000년대 초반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젠슨 황이 실질적으로 AI 산업을 시작을 했었던 2020년도부터 시작해서 2025년도까지 단 5년 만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15,000%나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를 알면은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투자자들까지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주가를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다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 원전과 관련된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곤 있지만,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또다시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에서 테슬라 전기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죠. 자, 이런 일론 머스크들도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한 시기가 2019년도부터 상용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2010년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자, 그 이야기가 나온 뒤에 주가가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오랫동안 진행을 한 뒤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무려 2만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한 종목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고 인생을 바꿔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종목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인생 한번 바꿔서 우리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주식 부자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거의 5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주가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확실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서 최소 1500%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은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M&A를 하기 위해서 접촉한 바로 그 기업입니다. 지금 AI 기술을 포함한 반도체와 함께 신기술로 전 세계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데요. 지금 기관과 외국인 투자 기업들에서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5년 동안 박스권 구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인수를 위한 매집이 진행된 바로 그 종목이고요. 현재는 그 돌파 구간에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가 약 1,600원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자, 우리의 목표가는 45,000원입니다. 물론 2000%가 넘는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지만, 자, 우리는 욕심 부리지 않고 딱 1500% 상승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욕심 안 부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1500%만 보실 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부자가 되기 위한 그런 꿈을 가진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23-8849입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부자, 자, 부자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초창기에는 관심이 없어서 자, 10만 원 했습니다. 10만 원. 지금은 얼마입니까? 1억 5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매집이 5년 동안 진행이 됐고 이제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게 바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010-2823-8849로 부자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들 대박나서 인생 다시 한번 멋지게 사는 인생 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